자, 몇 개냐?
금.
구십이 개 있네. 내가 아마 십 연차를 깠을 거야. 보자. 십, 십일, 십이, 십삼이네. 열세 번 깠네.
음.
갈까요? 십삼이지? 가자! 십사 번. 이때만을 기다렸다. 이십사,
집게사장이다.
십사, 아니지, 이십삼, 이십삼. 아, 이거 뭐 볼 필요도 없고. 엉광띠.
우와, 십 광이다.
이십삼, 삼십삼. 뭐 여기까지는 나올 확률 적은 거 알고 있어요. 사십삼. 엉광띠.
아.
와, 통광. 통광이다, 통광. 오십삼. 오십삼 안 나왔고요.
아.
이 정도면 은광 말렙 갈 수 있겠다. 와, 똥광.
아이씨. 오늘 은광 자기 날인 줄 알고 잘못 왔네.
육십, <laughs> 육십삼.
육십삼 이 뜨지. 어?
자, 안 나왔어요. 육십까지도 그거이기 때문에.
설마 또 또 광이야? 설마. 어, 이번에 아니야.
오, 다른 애들 어, 이제 없어.
<laughs>
돌이 없기 때문에. 얘 이미 돌파한 애들이기 때문에 이걸 주네.
아.
육십삼. 이제 칠십삼이면 슬슬 나올 때 됐다.
인정, 인정.
오, 안 나왔어. 칠십삼. 자, 스킵. 아, 은광 돌, 막 이제 최대다 이제.
아, 역시. 치.
<laughs> 풀돌. 자, 육십삼, 칠십삼 이지.
선을 넘었네. 팔십삼 이제.
팔십삼.
가.
팔십이 나와야지 이제. 그지?
오, 나이스.
팔십삼, 팔십사, 팔십오,
아야, 지금 지금 돌리긴 다 돌리면 팔십삼이었어.
팔십육.
지금 상태가.
아, 그러지, 그러지.
어, 어.
팔십오, 칠십오.
칠십오 뭐.
아!
타이나리가 어, 뭐 하는 년이지?
아, 픽돌 씨바.
아, 그래? 좋은 거 아니야?
나 이미 있어 얘.
아.
일, 이, 삼, 북두, 오, 육.
빠바밤빰빰빠밤빰 빰빠밤빰빰빰 빠밤.
아, 타이나리가 일 돌이 돼버렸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뭐다? 다시 시작.
아.
십 번. 아, 풀돌이 될 줄은.
나 잘하면 잘 모아서 삼십 분은 될 듯?
삼십?
어, 삼십 회 이따 삼 차 간다.
자, 일단 이십이고요. 오케이, 이십, 삼십.
아, 삼십 아니죠? 자, 방법은 뭐다? 이제 건널 거고. 어휴,
어, 또 주네. 아, 근데 스타더스트럼 못 사지. 다 썼지.
다섯이니까. 난 얘는 이미 그거 풀이라 가지고 얘 나와도 다섯 개 줘. 또 뽑기야.
어.
근데 아, 이렇게 됐네. 잠깐만. 어, 솔직히 호두를 기다렸는데 못 뽑는 건 좀 말이 안 되긴 해.
<clears throat>
그래서 잠시 대기.
아.
진짜 카카오페이로 할걸. 쟤 몇 개더라?
아. <laughs>
내가 몇 번 뽑았지?
너 삼십 번째 뽑았어.
삼십 번째지? 오케이, 삼십 번째?
응.
사십 번째.
삼십삼 삼 번째인가? 몰라 이게.
아, 삼십삼 번째가 맞나 보다. 사십삼? 무기까지 글렀다? 씨.
내가 볼 땐 오십 번째 안에 뜰 것 같은데.
떴으면 thank you겠다. 오십삼?
뭔, 뭔가 지금 느낌 왔어. 미안, 느낌 안 왔네.
<laughs> 아, 이게 매워, 원신이.
아, 행주 에반데.
육십. <laughs> 행주씨.
음, 씨.
와, 칠십까지 간다고?
더블 아휴, 운이 안 따라주는데.
와, 칠십. 아, 확정이네, 확정.
오, 두 개냐? 하나네.
확정, 확정. 행추.
행주.
둘, 셋, 사, 오, 칠이지, 그럼. 팔, 구. 야, 설마 끝까지 먹냐? 아니겠구나. 와, 끝까지 먹어, 설마?
<gasps>
와.
오, 호두다.
와, 끝까지 먹어, 끝까지. 와. 이제 확정이니까 어쩔 수 없이 나올 수밖에 없었지.
<laughs> 아하.
열일곱 개인데 내 무기를 얼만큼 뽑았냐? 와, 씨발. <laughs>
두, 이 스택이야?
두 개다, 두 개.
<laughs> 씨. 어, 이, 이 스택부터 시작이네.
야, 그러면은 이거 나와도 씨, 나와도 엄청 확률이 희박한 거네. 그리고 아, 어떻게 하지? 고정 무기를 뽑아?
아,
아니면 야란을 뽑아봐? 씨, 한 번 남았거든?
당연히 고정무기지. 호두 뽑았는데. 아, 오십 연차 어떻게 모으냐. <laughs> 안 돼, 안 돼. 에이, 호두는 내 운명이 아닌가 보다.
아, 무기네.
오, 무기 두 개.
씨바 무기.
무기 두 개는 뭐 그치. 빠바바바밤 빠바밤.
아유, 근데 안 나올 법한데 뭐. 이 뭐야 이거? 뭐 처음 보는 무기야? 빗물백이랑 비슷하게 천암고검은 뭐야? 완전 처음 보는 거 아니야?
왠지 은광이 쓰게 생기지 않았어? 아, 은광 아닌데 저건. 돌 쓰는 캐릭.
이번에 그래도 끝났다. 끝났어. 아, 근데 호두가 진짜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중 하나였는데 어떻게 진짜 너무 빡시게 나왔다. 이번에 나왔던 애, 내 원신에는 진짜 떡인가봐. 와, 블루아카이브는 그래도 나온다면 나오는데. 호두 보자.
아유.
아, 타이나리 진짜.
에휴, 이왕 떠준
타이나리 강공격 칠흑타 십오 확률.
행주랑 일로 와라 다 내가 키워주마 이 녀석들.
은광, 야! 은광 풀돌.
봐봐. <laughs> 아유 부러워라.
씨. 또 어딨어?
<laughs>
일단은, 아, 고정무기가 진짜 개반대 진짜로. 아,
에휴.
오만원, 오만원이면 얼마냐?
한번.
삼천 개인데, 삼천 개면은, 하, 마지막 기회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우리 쉬. 오. 스택 안 쌓지?
어.
오케이. 무기 빼고. 무기를 내가 열 개 깠잖아. 빼고? 아니지.
와, 이십사 개밖에 안 되네. 딱 절반이긴 하네. 이십사? 네, 이십, 이십까지 찍었다? 이십이였지. 웃기기로. 이십이였네. 이십이. 삼십이!
가비 아깝죠.
삼십이.
캐릭터 이벤트 기원이구나 이거.
사십이. 중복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오! 사십이! 제발!
오!
제발!
빠밤 빠밤. 이거 그거야?
와!
야라. 오!
와! 와!
야메떼. <laughs>
씨, 진짜!
야, 진짜
와, 진짜 감사합니다. 와.
호덤 보여줘 이제.
와, 씨부레. 와, 진짜 떴다. 씨부레. 고정무기 빡센 거 알고 있는데, 와. 아.
오늘 이월 칠일 아니야? 근데 왜 뽑기 시간이
와.
이상하다.
씨바꺼. 성공했다.
<laughs> 축하한다.
와, 씨부레. 호두 어딨어?
나 사십 스택인가 보다.
와. 얘 어디 갔어, 무기.
<clears throat>
와. 와, 진짜 미쳤다. 와, 미쳤다, 진짜. 개 미쳤다, 진짜로. 와.
칼을 드립니다.
호두가 그래도 천장을 찍을 수밖에 없었지만 무기는 살렸다. 와. 와, 진짜 미쳤다. 감사합니다. 시방꺼. 와. 와, 원하던 호두 씨부레. 일 년을 기다려서 복각 기다렸다 지금 나왔네. 와.
<laughs>
내 진짜 이 호두를 얻고 싶어가지고 씨부레. 이제 가자. 뭐, 이돌 가고. 아, 이돌이래.
경험치가 많이 붙었다.
이광.
와, 어떻게 무기가 사십에 뜨냐? 무기 사십에 뜬 것도 영 점 육 퍼센트인데? 와, 개미쳤다 진짜.
어디?